자, 4위로 갈게요. 4위는요.
루키! 아, 너무 좋아요, 이거.
The Rookie.
정말 좋은 영화입니다.
루키. 아, 루키.
<laughs> 2002년 John Lee Hancock 감독의 영화고요. 메이저리그 최고령 신인 투수의 실화를 가지고 만든 영화입니다.
음.
지미 모리스라는 실제 인물이죠.
짐 모리스.
예. 짐 모리스 역은 Dennis Quaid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아내의 역할 로리 모리스는 Rachel Griffiths라는 배우가 했고요. 그리고 되게 그 지미 모리스의 그 약간 꿈을 계속 이렇게 좀 짓밟는 <laughs> 완고한 아버지
아버지.
음.
역으로 Brian Cox가 나왔습니다.
네, Brian Cox는 그 엑스맨에 나오는 울버린을 창조한
예.
음, 음,
남자죠. 스트라이퍼인가? 아, 스트라이커인가? 뭐 있죠? 그 사람이에요, Brian Cox. 이 사람 Brian Cox는 그 미국 사람이라고 생각되는데 사실은 Scottish예요. 그러니까 스코틀랜드 사람이에요. 스코틀랜드 사람이고 이 사람도 무슨 작위가 있어.
아, 그래요?
작위도 있고. 근데 스코틀랜드 사람들 미국 영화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리고 감독 이 존 리 행콕은 이거 더 루키를 찍은 몇 년 후에 블라인드 사이드, 우리 저번에
음.
예, 소개했던.
스포츠 영화 할 때 스포츠 영화
예.
산드라 블록.
2위인가 3위 했죠?
산드라 블록. 다시 보게 되는.
예, 블라인드 사이드를 연출해서 이 감동적인 약간 스포츠 영화 이런 거로 좀 스페셜리스트가 된 것 같아요. John Lee Hancock.
그러네요. 감동이 있는 스포츠의 감동을 끌어내는 어떤 재능이 있어요.
그렇지. 내가 보기에 우리가 지금 영화, 이 야구 영화 10편 중에 눈물을 흘리게 하는 영화는 더 루키 이건 것 같아.
예.
아, 진짜 먹먹, 진짜 먹먹을 여기서 이 단어를 진짜 쓸 수 있어요.
그래요.
한 5번을 울었어요.
어, 그래?
입을 가리고 울었어요. 입을 가리고. 제 흐느낌이 들릴까봐.
누가 같이 봤구나.
<laughs>
그건 주로 스포츠 영화에서 먹먹해지는구나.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스포츠를 워낙 좋아해서
쿨러닝보다 더 울었어?
쿨러닝은 막판에 완전 왈칵 쏟게 만들었고, 이 루키는 중간에 연타석으로 계속 흐느낌이 계속.
어.
어우. 그러니까 그런 거 있어요.
특히
눈물이 흘렀잖아요. 흘러서 턱까지 흘러서 떨어졌어요. 그럼 한번 닦아요. 닦고 다시 재차 흐르기 시작하는 그 느낌이, 아,
이 영화 어디가 그 슬펐어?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좀 내용을 일단 좀 얘기하고.
아, 내용, 내용, 내용.
예, 내용 얘기하시고.
예.
어, 내용은 이게 영화가 약간 두 개로 나눠져 있어. 앞부분은 이 짐 모리스가 그 텍사스의 어떤 깡촌, 완전 시골. 그래 어떤 고등학교 야구팀을 만들어서 거기 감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젊었을 때 야구 선수를 하다가 약간 마이너리그까지 갔는데 포기한 사람이고 어깨를 다쳐가지고 어깨가 찢어져가지고 뭐 그래서 다쳐가지고 포기한 사람인데 이 애들을 고등학생들을 가리키다가
예. 그쵸.
이 동네 자체가 야구가 인기가 없는 동네죠.
그쵸. 우리 텍사스.
텍사스가 야구가 인기가 없고 다 풋볼만 하고 이러는 동네인데 심지어 이제 짐 모리스가 어렸을 때 처음에 이 동네 갔을 때 글러브를 왜 이렇게 아버지가 이삿짐에 안 써갖고 와가지고
음, 그렇죠. 음, 음,
상자.
글러브를 살려고 이제 어디 돌아다녀 봤는데 글러브도 안 파는 거예요.
음, 음,
파는 데가
그쵸.
음, 음.
없고 뭐 이럴 정도로 그 야구에 있어서는 낙후된 동네인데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무슨 잡화점에 가는데 거기에 있던 아저씨들이
아저씨들이랑
음,
나중에 그대로 짐 모리스가 메이저리그 데뷔할 때도 다 와.
어, 예,
그쵸.
그대로 늙어가지고.
그쵸.
예.
그런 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인기가 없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이렇게 운동 잘하는 애들은 다 풋볼하지 야구를 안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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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되게 오합지졸 같은 팀이 있는데, 근데 이제 그 포수 보는 친구가 짐 모리스가 선생님이 옛날에 그 선수였다니까 한번 공 한번 제대로 던져보시라고.
음, 그쵸. 음. 한번 한 수 보여달라고 그래요.
어.
음,
예, 한 수 보여주세요.
그래서 근데 진짜 공이 너무 빠른 거예요.
예,
애가 얼음찜질을 해야 될 정도로.
그쵸.
예.
음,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애들이 이제 제안을 하는 거지, 선생님한테.
음,
우리가 한번 이 전국대회에 진출하면 선생님이 한번 그 프로야구 선수 트라이아웃을 한번 해봐라.
음, 음.
음.
그렇죠.
예.
tryout은 이제 입단 테스트가
일단 테스트, 예,
입단 테스트 같은 거죠.
테스트 같은 거죠.
그쵸.
예.
공개 테스트.
근데 이제 선생님이 설마 니들이 나가겠냐 이런 마음으로 이제 오케이를 한 거죠.
오케이 한 거죠. 예.
예.
음.
아울스죠.
예.
아,
<laughs> 아울스.
아웃을 한. 예.
아울스.
그래서 처음에 볼 때만 해도 그냥 얘들이 되게 전국대회 나가고 뭐 이런 얘기인가 보다.
아우.
뭐 이렇게 생각하고 보게 되죠.
약간 무슨 코치 카터
예.
네,
예.
같은 그런 느낌이죠.
예,
좋은 코치와 학생들 간의 어떤 그런 얘기인가?
예.
뭐 이렇게 보게 되죠.
그 코치 카터에 나온 그 배우가 여기서도 야구 투수로 나오잖아.
어, 그래요?
그 흑인. 음.
음,
그래서 이 뒷부분은 그래서 이 아이들과 약속을 지키려고 이 tryout에 가요.
예.
템파베이 공개 입단 테스트에 가서 애들 유모차 끌고
음,
네.
마누라 몰래 <laughs> 차 몰고 막 가서 테스트를 받죠.
몰래.
근데 인상적인 장면이 그게 나오죠. 이 사람이 자기가 공이 정말 빠르고 막 그런다고 해가지고 얘가 어느 날 밤에
음.
그러니까
과속 카메라 고압 전광판이 있거든.
네. 음,
그러니까 몇 마일 이게 찍히는 데 가서 공을 던져보죠.
예.
근데 그 전광판이 얘가 딱 던졌는데 몇 마일이더라?
76마일.
아, 76.
70, 예. 76이 나오죠.
예.
76마일 <laughs> 나온 거야. 그러니까 76마일이면 한 120km 정도?
예, 122.
물론 사회인양도 굉장히 빠른 공이지. 우리가 <laughs> 그 어.
맞으면 뼈 부러지는 거죠.
그런데 얘가 그래서 되게 실망하는데 갑자기 치식치식치식 하면서 76이 96으로.
예.
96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어,
그게 이제 떠나고 나서.
예, 실망하고 이제
어, 어, 어,
예.
뒷모습을 쓱 보여주면서 이제 가는데 지나가고 나서 이제
어.
관객들은 그 장면에서 굉장히 안타까운 거지.
그렇지.
아, 어,
96마일이면 몇 킬로냐? 한 150, 153, 3, 150km 넘는 공은 우리 리그에서도 별로 없지만 미국에서도 사실 150km 넘는 공 던진 사람 많지 않아요.
154? 예. 네, 정도 돼야죠.
그 왜 우리가 뭐 보통 우스갯소리를 얘기할 때 야, 메이저라 가면 마이너리그 가면은 160km 찍는 애들 되게 많아 막 그러는데 사실은 아니고 150km 넘으면 굉장한 강속구예요, 미국에서도. 왜 지금 미국의 그 내셔널리그의 탑이라고 볼 수 있는 간판 투수라고 볼 수 있는 그 클레이튼 커쇼라고 있죠.
음.
현진이네
예.
현지는 같은 팀에 있는 에이스.
현진이 친구, 현진이네 팀 에이스
그쵸.
에이스.
같은 왼배 사우스포인데 커쇼 같은 경우에도 평균 직구 구속이 150km가 안 돼요.
음.
148 정도? 148에서 한 159 사이야.
음.
그 리그 최고라는 투수가. 그러니까 강속구가 문제가 그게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공을 던지는 거지. 그리고 실제로 그랬고 이 사람이.
예.
근데 사실 이 짐 모리스는 실제로 메이저리그에서 템파베이에서 뛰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두 시즌인가 세 시즌 뛰었지?
예. 두 시즌.
성적이 어땠어요?
두 시즌을 뛰었고요.
어,
1999년도 9월 18일 데뷔를 해서 2000년도 5월 9일 마지막 양키스전을 끝으로 은퇴를 했는데, 예.
어. 항상 상대는 양키스예요. 영화 보면.
21경기에 15이닝 승패 없이 평균 자책은 4.80 정도.
음. 음.
예.
그렇죠. 이게 reliever라고 그러죠. 릴리프 투수, 구원 투수, 불펜 투수. 불펜 투수가 방어율이 4점대가 넘어간다는 건 잘하는 게 아니죠, 사실은.
그쵸. 예, 잘한 게 아니죠.
보통 2점대는 돼야 되는데 3점대 초반 정도나. 근데 그러니까 잘하지는 않은 거야. 그래도 그 메이저리그 간 그거가 이 영화를 보면은 감동이잖아. 감독이 마이너리그에서 너 메이저리그에서 불렀다 이 얘기 딱 하는데,
그 전에 이제 이 아울스라는 팀을 전국대회 출전을 시킬 정도로 이제 성적이 좋았으니까 야구 불모지에서 그래서 이제 어디 좀 대도시에서 좋은 코치 자리 제안이 온 거죠.
음, 그치? 음,
예.
좋은 안정적이고 좋은 자리가 왔는데 트라이아웃에서 또 된 거죠.
맞다. 맞아.
음,
예?
그치, 됐지.
돼서 마이너리그 행을 갈 것이냐, 나이 35에
음,
음,
예? 마이너리그 가서 이제 메이저리그 꿈을 꿀 것이냐, 아니면 안정적인 직장에 가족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살 것이냐, 이 기로에 놓이죠.
음,
음, 그렇지.
예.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사실 질문이에요.
거기에 그,
애가 셋인데 그 마이너리그 가면 메이저리그 선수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보장도 없고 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뭐 형편없는 주급 받으면서 생활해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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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마이너리그에서는 뭐 평균 100만 원이 안 돼.
음,
월급이.
그러니까 이게 좀 그런 거지. 그 메이저리그는 사실 그래서 옛날에 파업도 하고 그래가지고 최하 연봉이 있어요. 뭐 25만 불인가 뭐 있어. 몇 억 되는 거야. 그러니까 메이저리그만 가도 거기에 발만 디뎌도 연봉이 그렇게 올라가는데 마이너리그는 그렇게 안 해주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게 가족들도 계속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왜 그런 장면, 그 장면 있었잖아요.
음,
걔가 이제 텍사스에 경기 갔을 때 가족들이 와서 이렇게 막 관중석에서 이렇게 만났는데 막 딸이랑 이렇게 보면서 많이 컸구나.
음, 음, 음. 어, <laughs>
어? 너 이렇게 컸니? 막 이런 얘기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어, 그렇죠.
그 아빠 된 입장에서는 그 너무 짠한 얘기죠,
음,
아니 그 올려다보던 표정이 너무 생생해요, 진짜.
사실은. 그치. Dennis Quaid가 너무 연기를 잘했어, 이 영화에서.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그렇죠. 이 영화에도 되게 연기 잘하고 그랬는데 Dennis Quaid는 이렇게 별 상복은 없는 것 같아. 그죠?
음.
우리가 되게 비중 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 상 많이 받고 이런 스타일은 전혀 아니고 약간 미국에서도 약간 그 상업 흥행 배우. Dennis Quaid가 제일 뭐랄까 좀 상 근처에 갔던 영화는 그 Far From Heaven이라는 영화 있어요. 줄리안 무어로 나오고 야 거기에 저기도 나온다. 데니스 헤이스버트 있지?
아, 그래요?
음.
<laughs> 탈모 대통령.
네.
거기에 줄리안 무어랑 약간 그 Far From Heaven에서 뭐로 나오냐면 약간 게이로 나와, 게이.
약간 게이요?
데니스 퀘이드가요?
<laughs> 어.
Dennis Quaid가 이게 50년대를 배경으로 한 영화인데 그때는 동성애를 되게 병이라고 생각했잖아.
네.
그래서 그걸 좀 막 숨기는데 잘 뭐 하여튼 그런 영화 있어요. 나중에 보시고.
트라이아웃이라는 제도를 우리도 하나요?
예, 있어요. 아, 이번에 그 NC 다이노스 만들 때
음.
음.
tryout을 한번 했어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예전에 그 삼미 슈퍼스타 아니 그 뭐야 삼미 슈퍼스타즈 만들 때도 감사용에도 트라이아웃 하는 장면 나오잖아요.
처음이에요, 그게. 그러면. 음. 그렇죠.
일반인들 모아다가 이렇게 테스트해서 선수들 뽑고 이런 장면 나오잖아요.
그거는, 음. 그 이후로 솔직히 나 못 들어본 것 같아서,
그러니까
아니야, 그러니까 tryout은 뭐냐면 그렇게 구단에서 하는데 특히 새로 생긴 팀.
우리나라에서. 음.
그러니까 아니 신생팀만 하는 건 아니고 신생팀에서 대규모로 tryout을 계속 하지.
신생팀만. 음, 음,
왜냐면 자원이 없으니까.
음.
이 템파베이도 이 90년대 생긴 팀이에요. 템파베이 데블 레이스가 이때는 템파베이 데블 레이스였죠. 데블 레이가 그 가오리, 이렇게 꼬리 긴 이렇게 홍어?
음.
<laughs> 홍어,
요새 자꾸 홍어하면 또 딴 단어가 <laughs> 생각이 나고 저는.
홍어,
안 좋은 말이야.
그쵸.
템파베이 홍어스 뭐 이건데 데빌이란 말이 들어가서 데빌 악마가 들어가가지고 그 템파 사람들이 싫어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바꿨죠. 그냥 레이스로 바꿨어요.
레이스로 바꿨죠. 예.
레이 하면은 햇살, 뭐 이런 광선 이런 거 되니까 그래서 그 가오리 싹 없애버리고 템파베이 레이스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마크도 바뀌었어요. 이렇게 햇빛 같은 걸로.
그러니까 우리도 붉은 악마 나도 그 말 들을 때마다 좀 그래. 사실 악마라는 말이 나오니까 악마가 좋은 말은 아니잖아.
음. 좋은 말은 아니지만 좀 강렬하잖아요.
우리가 강렬한데 뭐 강렬한 말 굉장히 많은데 악마라고 굳이. 아 근데 아니 그 얘기는 좀 더 했으면 좋겠어. 그 아까 최 과장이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그 얘기가 그 갈등할 때 생활과 자기 꿈 사이에서 갈등하는 그 장면이 나와.
예.
이게
저는 이 영화 핵심이 그건 것 같아요.
그쵸?
꿈을 쫓느냐,
맞아.
음.
맞아요.
아니면 안정된 생활을 택하느냐.
그 와이프가 그러잖아. 꿈이 밥 먹여주냐고.
예, 그래서 와이프가 굉장히 반대하죠. 그래서 그리고 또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아내가 이제 아내는 아주 오래 만난 여자친구였다가 이제 결혼까지 하고 오래 산 사람인데 이 남자가 야구를 하던 시절부터 계속 봐온 거죠.
음, 음, 어,
근데 그 야구 때문에 이 남자가 상처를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 야구를 너무 좋아했지만 야구를 못하게 됐을 때 상처를 받고 도리어 당신이 야구를 그만두고 난 이후에 우리는 행복해졌다.
어, 그치.
예. 근데 당신이 또 가면 상처받을 텐데 그거 보기 싫다 라는 얘기를 하죠.
음, 그치. 그게 진짜 이유인 것처럼 나오죠. 그러니까 그 와이프가 되게 이 남자를 사랑하는 여자야.
예.
그러니까 그 나는 네가 또 상처받는 거는 그거는 못 보겠다.
예. 예.
이거지.
예.
그리고 사실 Dennis Quaid도 그걸 정말 두려워하잖아.
예.
네.
좋아요.
마이너 가서 메이저리그 또 못 올라갈 텐데. 그러니까 열의 아홉은 못 올라가. 열의 아홉이 뭐야?
예.
한 수백의 수백의 수백은 <laughs> 못 올라가.
그렇죠.
메이저리그에 못 올라가고 마이너만 돌다가 그러다가 다시 돌아올 텐데 그거 어떻게 견디냐지. 또 상처받는 거니까.
예. 근데 아내가 마음을 돌리죠.
음.
돌리는 그 결정적인 계기가 뭐냐면 그 큰아들이 8살짜리 아들이 있는데
음. 은호. 아 걔가 <laughs> 그 애가 우리 최 과장 주니어 아들이지. 지금 은호가 몇 개월인데니?
지금 만 두 돌 정도 됐어요.
두 돌?
예.
근데 걔랑 너무 닮은 거야. 내가 며칠 전에 루키를 다시 이렇게 되돌려서 이렇게 빨리빨리 좀 봤는데, 어? 얘가 또 누구지? 많이 보낸 건데 은호랑 닮았어. 너 그거 봤니?
예, 봤죠.
닮지 않았냐 은호랑?
뭐 좀 비슷한 느낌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우리 EH가 훨씬 귀여워요.
비슷하고 은호가 더 귀엽다고?
네 조카라 그래.
은호 우리 조카인데 은호 아주 닮았어 진짜로.
어째 내가 근데 나는 96마일 못 던진다는 거.
너는 Dennis Quaid랑 하나도 안 닮았지만 애는 은호랑 닮았다니까.
아무튼 그 아들이 아빠의 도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 음,
너무 좋아하죠.
그렇지.
예, 너무 좋아하고 아빠가 막 강속구 던지고 이러면 막 옆에서 막 되게 박수치면서 좋아하고 막 이래요.
예. 정말 정말 좋아하죠. 정말 좋아하죠.
어,
그러니까 이 아빠의 도전을 바라보는 그 아이의 그 시선,
음,
예.
그, 예, 그래서 마음을 돌리죠.
아빠면서 그 히어로를 보는 듯한 그런. 그쵸.
그래서 아내 마음을 돌려.
아내가 마음을 돌리면서 나중에 왜 이제 애 셋을 엄마가 혼자 키우면서 생활도 해야 되고 회사도 다녀야 되고 엄청난 일을 혼자 감당해야 되는 거야.
음, 음.
아내 혼자서.
그 고등학교에서 같이 일하잖아.
예. 예, 예, 예.
데니스 퀘이드랑 와이프랑.
근데 걱정하지 마라.
음.
나 텍사스 여자 아니냐. 뭐 이런 얘기하는 장면 있죠.
<laughs> 그래.
예.
걱정하지 마. 나 텍사스 여자야.
예.
어.
근데 이제 딱 그 메이저행 그 얘기를 딱 듣고 그때 아내한테 전화를 딱 해서
아우, 아우, 씨.
그 전화 통화 장면이 또 이 영화의
되게 또 감동적이죠.
아주 감동적이죠.
예. 예.
아주 감동적이죠.
아, 난 그 데니스 퀘이드가 그 마이너리그 감독한테 처음에는 뭐 더블 A인가 갔다가 트리플 A로 가죠.
눈물샘을 자극하는 예.
예.
트리플 A에 있어요. 그게 듀란 불스야.
음,
네.
불두란. 그 트리플 A에 있는데 감독이 이제 불러가지고 하는데 그 얘기를 딱 할 때 데니스 퀘이드의 리액션.
음,
표정이 있었죠.
어.
음,
예.
너무 그거 연기 되게 잘한 것 같아.
음.
우리가 흥행 배우, 상업 배우라고 생각하는 데니스 퀘이드가 아주 명연기를 보여줘. 정말
그게 예, 저한테 첫 타석 안타였던 그때부터 그 장면부터
어?
거기서부터 울었어?
거기서부터
첫 타석 안타?
예.
뭐?
이제 예, 안타를 맞은 거예요.
거기서부터 울기 시작했대요, 진.
저는 이제 그때부터 그 연타석으로 들어가죠.
아, <laughs>
전화 와이프 전화하면서 연타석 들어가고.
그지.
어,
아내한테 딱 전화해서 나 메이저 간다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저기 전에 사놨던 한 번도 안 입었던 제일 좋은 자켓, 그 청색 자켓 있지.
음.
어, 장롱 안에
나 저기 텍사스 가는데 그것 좀 준비해놔.
그거 가져와라.
똑바로 얘기해.
<laughs> 그러니까 아내가 그렇게 얘기하지.
똑바로 얘기해.
똑바로 얘기하라 그러죠.
어,
짐 모리스
놀래서 이미 와이프도 이제 이거 예.
이제 울컥했지.
call-up이라고 하죠. call-up이 되죠. 그 메이저리그로.
아 그때 이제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좀 알려달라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죠.
음, 음. 근데 이 영화도 역시 아버지와 아들 간에 우리 최 과장이 얘기한 그 야구 영화의 theory, 아버지와 아들 간에 그게 있는 거야.
예, 그 짠한 얘기가 있어요. 빠지지 않는 모티브죠.
부자간에.
왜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처음에 아빠가 그런 얘기를 하거든. 얘가 그 글러브 든 그 박스를 이사하면서 잊어버렸을 때 너 야구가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
음,
그거를 빨리 깨달을수록 좋을 거다. 이런 대사가 있어.
되게 냉정하게.
어린애한테 야구 정말 야구가 모든 거인 애한테 되게 냉정하게 그렇게 얘기하죠.
예.
아빠가 이제 군인이야. 해군인가 그렇죠?
예.
그래서 자주 이사를 다녀서 어렸을 때 뭐 계속 이사 다니다가 결국 정착한 데가 이 텍사스 시골인데 그 얘기를 하고 얘는 그 상처를 받고 계속 아버지한테 상처를 받은 거야.
그렇죠.
자기 계속 경기 리그 하는데 아버지는 관심도 없고.
어.
그래서 데니스 퀘이드가 이 아까 그 은호 걔를 <laughs> 그 애기를 계속 데리고 다녀. 야구 자기네 야구 고교팀 시합할 때도 항상 더그아웃에 같이 데리고 있죠.
늘 와서 관중석에 앉혀놓고 구경시키고. 예.
그러니까 어렸을 때 자기가 받지 못했던 걸 애기한테 주고 싶은 거지.
그렇게 하다가 결국 마지막에 이 아버지
중간에 스토리가 하나 더 있어요.
예, 하나 더 있죠.
아버지, 그러니까 얘가 그 마이너리그
음.
행을 가느냐 마느냐 할 때.
행이 이제 그 트라이아웃에서 됐을 때 야구 선수를 다시 내가 이 나이에 하는 게 맞겠냐, 아니면 예, 그 좋은 직장을 선택하는 게 낫겠냐라는 걸 아버지한테 물어보죠.
아, 어, 어, 그걸 물어보러 가지. 음, 음, 음,
근데 아버지가 그때도
그쵸.
음,
많이 힘이 빠져 있는 아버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냉정하게 얘기하죠.
음,
그쵸.
음.
어,
꿈을 생각하는 거는 또 다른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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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집에 와서 너무 화를
막 화내죠.
화내요.
내죠.
많이 화내죠.
막, 예.
와이프 부인 앞에서.
와이프한테 우리 아버지는 나를 괴롭히기 위해서 밤에 그거 생각하면
예.
그런 말만 생각하시는 분 같다, 막 이러면서 화내죠.
어, 나이가 30대 중반이 됐는데도 아버지랑 화해를 못 이루는 거야.
그쵸.
예,
평화를 못 이루는 거지.
그 어린 시절의 아버지가 그대로였던 거예요.
음. 근데 사실 아버지 마음은 그게 아니었던 거지.
변함이 없이. 그쵸.
예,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아버지랑 평화를 못 이루는데 제일 마지막에 아주 감동적인 게 있죠.
예,
야구공을 자기가 첫 스트라이크아웃을 잡았던 그 공을 아버지가 야구를 보러 왔잖아. 그 메이저리그 데뷔 경기에.
예, 예.
예.
텍사스에서 메이저리그 데뷔를 해요.
예.
그치.
예, 예.
템파베이 선수지만. 그러니까 텍사스에 있는 사람 자기 어.
동네 사람들 다 왔죠.
예.
구경하러.
근데 끝나고 막 기자회견 막 하다가 아버지가 저기 있는 걸 보고 아버지랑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그 공을 딱 꺼내서 아버지한테 주는 거야. 어. 그 참,
이제 거기서도 이제 아버지가 어떻게 오셨냐.
어,
이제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한마디를 하시죠.
음, 음, 음,
이런 기회를 가지는 아버지가 흔치 않다.
음,
그래서 자기는 이제 그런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다라는 얘기고 <laughs> 그렇게 또 얘기를 하고.
그치. 서로 계속 가시돋친 말들을 하는 거야.
예.
아빠랑 아들이랑. 그 약간 장남이랑 아버지랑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예.
저도 아직 그래요.
그리고 여기 다 장남이네, 니네 셋 다.
예.
그러냐?
저는 아직도 아버지랑 가시도친 말 해요.
실제로? 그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Dennis Quaid처럼 언젠가 평화를 이루는 날이 올 거야.
예, 큰아들은 그래요. 네.
그런 장남들 꼭 그 어디 야구팀 트라이아웃 한번 한다면 가보세요.
슈퍼스타 K를 나가.
뭐 그런 걸 나가보든가.
나이 먹어서 야구에 도전해서 결국 메이저리그가 되는데 성적은 시원치 않았다. 루키. 뭐야 소리야. 왜 이렇게 폄하해 나는 좋은 영화를. 좋은 영화였어요. 4위 루키였고요.
예.
막무가내 신체 공격 영화 리스트업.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top10.